감사합니다. 아, 착석하셔도 돼요. 네. 어, 오늘은 기분 좋은 날이에요. 네, 우리 사촌 형이 이제 어, 프로포즈를 해서 어, 제 형수님이 또 한 분 생기는 날. 네. 그 이 사촌 형 위로 형이 또 한 분 계신데 어, 그분도 아직 결혼을 못했어요. 네. 어, 그분도 다음에 어, 만약에 제가 콘서트를 하면은 어, 프로포즈를 여기서 시키는 걸로. 네. 어, 그렇게 계획을 한번 짜봐야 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 신났어요? 신났네, 신났어. 네, 사랑은 맛있다. 이보다 더 달콤한 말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사랑은 맛있다. 그리고 로즈라는 곡. 네. 두 곡 들려드렸습니다. 네. 어, 로즈라는 곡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아해요. 네. 어떤 어, 그런 열정적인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었는데 이현도 씨가 작곡을 해주셔서 어, 정말 부를 때마다 감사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아까 영상 나오는 동안 아, <laughs> 노래하고 노래하고 밖으로 이렇게 뛰어가는 동안에 어우, 그때 이미 숨이 너무 차서 네. 뭐 노래를 못 부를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얼굴을 보니까 어, 다시 또 힘이 이렇게 샘솟는 어, 불가사의한 기분을 맛볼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목 쉬겠네? 목 쉬겠어. 목이 쉴 것 같아. 여기도 목 쉴 것 같아. 아까보다 이런 진작에 이렇게 소리를 좀 내주시지. 어? 봐봐요. 자기 이, 이 스트레스가 확 나오잖아요, 그쵸? 아, 전곡을 댄스곡으로 확 불러버릴까 보다. 여러분, 아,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 점 알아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laughs> 자, 중간에 어, 럭키제이의 요즘에 제시 씨가 굉장히 뜨고 있죠. 네, 제시가 속한 럭키제이의 또 이분은 제시보다 먼저 쇼미더머니에서 이름을 엄청 알려주셨어요. 예. 제이켠 씨가 중간에 또 랩을 해주셨어요. 네, 제이켠 씨, 어, 이따 또 나오실 텐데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에이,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게스트가 나올 때도, 제가 첫 등장할 때도 항상 이런 거. 네. 어, 아까 간단한 이제 영상 클립을 좀 찍었었는데 무슨 얘기하는지 들렸어요?
네!
아, 그래요? 저는 제 발음이 너무 웅웅거려갖고 뭐라고 얘기하는지 잘
맞았어요!
네, 나는 선인장 같은 사람이다. 뭐 굳이 물을 주지 않아도 뭐 이런 얘기.
연기 너무 잘해요.
아, 근데 솔직히 어, 이번에 어, 초콜릿 하나도 못 받았어요. 저.
준비했어요!
저는 초콜릿을 팬분들한테만 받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이, 그, 사적으로 받지 않아요. 네.
으, 받지 말아요! 받지 말아요!
주려고 하면은 일단 내 팬들이 먼저 나한테 주고 나서, 내가 받고 나서 네가 줄게, 이렇게 얘기하죠. 비겁한 변명입니까?
네!
주고 나서 얘기하던가. 네. 그냥 여러분 다 돌렸어요. 아까 사랑 마시다 때. 네. 이만큼씩 가져갔더만 아주 그냥 <laughs> 대한민국 박하사탕, 고기 먹고 박하사탕 가져가는 것처럼 이만큼. 네. 아무튼 이쪽은 못 갔죠?
들어오게 해가지고
네.
딱 올리려고 그랬거든.
못 갔죠? 죄송해요. 어, 미안해. 잘못했어. I'm sorry. But I love you, you know? 아, 달달송, 그리고 아주, 그리고 다 파워풀한 이제 love song. 이 다음에는 또, 아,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좀 이렇게 여러분들 또 잔잔하게, 음, 뭐랄까, 잔잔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엄마 아빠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어, 곡을 또 한 곡 준비했어요. 네. 제 이번 Night and Day 앨범에 수록된 곡 중에 Best Man이라는 곡. 어, 결혼식 때는, 제 사촌 결혼식 때는 제가 사촌 형의 best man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어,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best man은 그런 best man이 아니고 진짜 I'm the best in the world 이런 얘기입니다. 나는 진짜 best man이 되고 싶어. 진짜 어, 내 스스로 나는 캡이었어 라고
캡이에요! 캡이에요!
진짜 그렇게 내 자신한테 평가하면서 눈 감고 싶다. 뭐 이런 내용을 어, 쓴 곡이, 곡입니다. Best Man, 간단한 율동과 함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 이거 적응 안 된다 진짜.
예뻐요!
이뻐요?
네!
뭔들?